친구들 까꿍 안녕! 루피의 장난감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친구들, 이번 시간에 소개할 장난감은 파워레인저 갤럭시포스의 거대 메카인 오리온 배틀러예요. 자, 우와, 엄청 멋지지 않나요? 그러면 루피와 함께 얼른 살펴보러 가볼까요? 출발! 자, 오리온 배틀러의 구성품부터 소개해 볼 건데요. 먼저 오리온 큐타마, 올 보이저 큐타마 이렇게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리온 보이저, 오리온 배틀러 본체예요. 자, 그러면 큐타마부터 살펴볼 건데요. 먼저 자, 앞에 1, 3, 13이라고 적힌 큐타마. 자, 마와 슬라이드를 해볼게요. 슝. 오, 오리온 자리에 힘이 깃든 큐타마, 오리온 큐타마네요. 자, 오리온이 이렇게 딱. 이 큐타마는 앞쪽에 SP라고 적힌 큐타마예요. 자, 마와 슬라이드를 해볼게요. 슝. 마와 슬라이드라니까 자, 이런 문양이 딱 나오는데요. 올 보이저 큐타마예요. 자, 그럼 오리온 보이저도 한번 보러 가볼까요? 자, 오리온 보이저인데요. 앞쪽에는 이렇게 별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서 포가 축축축축축 나오겠죠? 자, 뒤편으로 보면 이 중간 부분 자, 이렇게 꺾이기도 하네요. 자, 그리고 이 부분이 보이고 뒤쪽에는 오리온 큐타마도 보이네요. 슝. 자, 오리온 배틀러 본체인데요. 먼저 앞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윗부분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자세히 보면 이렇게 보이죠, 친구들이? 보이죠? 그림이 작은 그림으로 되어 있는데 좀 이따가 자세히 보도록 하고요. 뒤쪽에는 이렇게 음향 버튼이 있어요. 자, 뒷부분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 부분이 이렇게 돌아가요. 자, 반대편도 한번 돌려볼게요. 슝, 짠. 자, 옆부분 그리고 아랫부분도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바퀴가 있어서 잘 굴러가요. 자, 이렇게 슝, 슝. 이제 배틀 오리온십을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이 부분을 가지고 여기에다가 그대로 결합해 볼게요. 자, 짠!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밀어주고 쪼조조존 오리온 보이저? 곤봉같이 생겼는데요. 일단 큐타마를 분리해준 다음에 여기에다가 그대로 결합시켜 볼게요.
자, 이 부분이 위로 향하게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큐타마는 짠! 여기다가 그대로 결합시켜요. 이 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요. 슝. 잘 돌아가죠? 반대로도 이렇게 돌아가고요. 자, 그럼 이 부분과 이 부분을 한번 결합시켜 볼게요. 자, 밀어볼까요? 자, 다시 한번 빼볼게요. 쭉. 우와! 이렇게 결합이 되는데요. 결합이 되고 나면 이 보이저가 슝 날아가게 되는 거죠. 다시 결합하고 음량을 한번 들어볼까요? 이런 음량이 나오는데, 자, 이렇게 배틀 오리온십의 음향을 들어봤어요. 자, 이 부분을 분리하고 놀이 방법 시트를 참고해서 다양한 친구들을 몇 가지만 한번 장착시켜 볼게요. 루피는 먼저 이 부분에는 카멜레온 보이저를, 자, 카멜레온 보이저 슉! 쭌! 자, 중앙 부분에는 사소리 보이저를 슉! 슝! 짠! 자, 이 부분에는 오우시 보이저 슝! 돌려서 슉! 짠! 짜자잔! 자, 그러면 보이저 음향을 한번 들어볼 건데요. 꾹 눌러볼게요.
各機メンテナンス OK。発進準備完了です。システムオールクリア。どうぞ。
자, 그러면 한 번 더.
各機メンテナンス OK。発進準備完了です。システムオールクリア。どうぞ。
よっしゃラッキー。シシボイじゃ行くぜ。
자, 이렇게 음향과 음성을 들을 수 있었는데요. 이것 말고도 총 11가지의 친구들의 음향도 더 들어볼 수 있어요. 자, 그럼 로봇으로 만들어 볼까요? 자, 먼저 오리온 보이저를 분리해주고 이 부분을 안쪽으로 슉 밀어줘요. 그런 다음에 아래쪽에 이 부분을 양쪽으로 슝 벌려주고 그대로 세워줍니다. 자, 이렇게 슉 세워주면 왼쪽 부분에 팔 부분 이렇게 꺼내주고 짠! 오리온 보이저로 일단 이렇게 꺾어놓은 상태에서 여기다가 오른쪽 발로 두두둔 그런 다음에 이 부분 내려주고 자, 뒷부분에 자, 이 부분을 올려볼 거예요. 자, 앞으로 보면서 같이 하나, 둘, 슝 다시 슉. 자, 고정이 되면 와, 멋진 얼굴에 오리온 배틀러 슉. 자, 그러면 음향을 한번 들어봐야겠죠. 뒷부분에 있는 자, 이 버튼을 눌러볼 건데 자, 이제 궁극 합체를 해볼 건데요. 먼저 오리온 보이저 장착해주고 이 부분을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자, 배틀 오리온 10이죠? 이 부분에는 짠! 와시 보이저를 이렇게, 이 부분에는 텐빈 보이저를 홈 부분에 맞춰서 그대로 합체. 반대편에는 헤비츠카이를 이렇게 홈 부분에 맞춰서 합체. 자, 이 상태에서 큐레노를 중심으로 양쪽에 먼저 류테이오, 오른쪽에는 기간트 호호를 배치하는 형태로 만들어줬어요. 자, 이렇게 오리온 배틀러가 오리온 바주카로 사용되는 형태예요. 자, 그러면 음향을 한번 들어볼 거예요. 자, 이 부분을 자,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오리온 배틀러를 살펴봤는데요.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다음에도 루피와 더 재밌는 장난감 만나러 갈 친구들, 그럼 안녕!